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언론은 차명진 후보가 막말을 이어갔다라고 일제히 보도하고 있습니다. 부천 소사 지역구, 경기도 부천병이죠. 그 유세를 하면서 차명진 후보는 세월호 텐트 사건을 또다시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기독자유통일당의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차명진 후보의 사부, 멘토, 김문수 전 지사가 합동으로 유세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두 사람의 합동 유세를 보면서 여러 가지를 느꼈습니다. 자유우파 진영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35년의 의리, 차명진 후보의 소신과 배짱, 이 사회가 세월호 사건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가의 어떤 공동체의 문제의식, 이 문제를 대하는 미래통합당의 어정쩡한 태도, 이런 것들에 관한 소회를 많이 느꼈습니다. 먼저 제가 언론이 또 막말 릴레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차명진 후보가 얘기한 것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문수 위원장의 발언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차명진 의원이 토론회에서 얘기했던 그 사건, 제가 그걸 그 사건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당장 세월호 텐트의 진실, 검은 진실, 그 사건 여부를 밝혀라. 그 사건이 없었으면 차명진이 책임지겠다. 그러나 그 사건이 있었다면 너희들 국민 성금, 세금 다 토해내라. 세월호 유가족들이 받은 국가로 받은 배상금 그리고 국민 성금을 다 얘기하는 것이죠. 그 사건으로 더럽힌 그대들 세월호 연대 당장 국민에게 사과하고 감옥 가라. 유가족들 협의회뿐만 아니라 시민단체들이 연루된 세월호 연대의 책임론을 얘기했습니다. 통합당 지도부에 요구한다. 세월호 텐트에서 있었던 그날의 진상조사를 당장 실시하라.
이 부분은 참으로 일리 있는 지적입니다. 미래통합당 지도부의 태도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세월호 유가족협의회가 주장을 하는 그 텐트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날조된 것이다, 허위사실이다 라는 것을 100% 받아들이는 건지, 아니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의혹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세월호라는 단어만 꺼내면 혼비백산해서 뒤로 후퇴하는 것인지, 그 유가족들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의혹이 있고 2년 전에 인터넷 언론에서 보도가 됐고 내내 여러 언론에서 회자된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진상조사를 하자, 여야가 같이 진상조사를 하자라는 주장을 하는 것인지, 무조건 그 사건은 언급을 하지 말아라고. 왜냐, 유가족 협의회들이 말하는 그 허위 사실 날조라는 주장이 맞으니까 그 사건에 관해서는 우리 당 사람들은 언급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인지, 도대체 미래통합당의 태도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부분을 차명진 후보가 지적을 한 것입니다. 자, 같이 유세차에 오른 김문수 기독자유통일당 선대위원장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차명진을 찍으면 모든 진실이 밝혀진다. 세월호 그 사건도 밝혀진다. 야당은 땡벌처럼 확실히 쏘는 맛이 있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땡벌이란 말이 귀에 쏙 들어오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이 두 사람의 합동유세를 보면서, 특히 김문수의 발언을 보면서 기독자유통일당 다른 당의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사람이 다른 당의 후보 선거 유세차에 올라서 합동유세를 한 것도 참으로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기 때문에 참으로 어울리는 장면이었습니다. 지난 미래통합당 공천관리위원회 국민공모에서 제1위로 오른 사람이 김문수 위원장이었습니다. 김문수 전 지사가 미래통합당의 공천관리위원장을 맡았더라면 많은 자유우파 국민들로부터 비판을 받았던 이상한 공천은 아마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른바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이 아스팔트 애국우파 정통 세력, 광화문 세력, 정통 자유민주 투사 세력, 이런 사람들이 좀 더 이번에 공천을 받아서 이 선거 전선에 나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땡벌들이 훨씬 더 많이 공천을 받아서 대여 투쟁 전선에 앞장을 서고 있을지 모릅니다. 차명진 후보도 우여곡절 끝에 지역 경선을 통해서 후보 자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 장면을 보면서 두 사람에게서 느끼는 35년의 의리, 자유민주 우파 세력, 특히 우파 정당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의리가 좌파 세력보다 훨씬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쉽게 배신하고 쉽게 배반하고 쉽게 탈당하고 쉽게 의리를 저버리고 신상필벌, 사필귀정, 시시비비 이런 의리의 개념과 의리의 사자성어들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이것이 자유민주 우파의 커다란 단점 중에 하나인데, 김문수, 차명진 두 사람은 참으로 이런 면에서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1980년대 강제 징집돼서 군대를 갔다 온 차명진은 노동운동에 뛰어들게 됩니다. 서울대 정치학과 출신. 그래서 그는 부천 또는 구로공단 이런 데 있는 회사에 위장 취업을 하게 되죠. 위장 취업을 해서 노조를 조직하고 이제 파업을 주도하고 이런 일종의 노동투쟁 운동을 하다가 그는 그런 노동운동계의 전설적인 지도자의 이름을 듣게 됩니다. 김문수. 노동운동계에는 김문수라는 전설적인 지도자가 있다. 그는 인천, 부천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다. 그래서 그는 김문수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김문수에게 당신이 나의 지도자다. 당신과 함께 노동운동을 하겠다. 그때 김문수는 서울노동운동연합이라고 하는 대규모의 노동운동단체를 조직을 해서 지도위원으로 그 조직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 노동운동단체가 1986년 5월 3일 5공 독재 타도와 노동자들의 인권 향상 이런 것들을 부르짖는 5.3 인천 사태를 대규모 소요 사태를 벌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태 때문에 김문수는 감옥에 가고 제2대 지도위원으로 심상정이 그 조직을 이끌게 됩니다. 김문수는 그 조직의 밑에서 중앙위원을 맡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노동운동계에서 이 차명진과 김문수, 김문수와 차명진은 1992년 민중당에 뛰어들어서 그때 민중당의 대통령 후보는 아마도 백기완이었을 겁니다. 1%밖에 얻지 못했죠. 그리고 총선 때도 민중당은 크게 좌절했습니다.
그때 민중당의 서울 구로갑, 그러니까 이 기업과 근로자들이 모여있는 그 구로갑에서 출마했던 사람이 김문수고 그 지구당의 사무국장을 맡았던 사람이 차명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1991년 소련 동구권의 몰락 때문에 어떤 사고의 대전환을 가져와서 김문수와 차명진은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체제로 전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1996년 김영삼 정권 때 대거 영입이 돼서 이재오, 김문수 전부 국회에 입성하게 됩니다. 김문수는 부천 소사에서 15대, 16대, 17대 국회의원을 하게 되고 경기도지사로 그가 빠지면서 부천 소사 지역구를 자신의 국회의원 보좌관이었던 차명진에게 물려줍니다. 그래서 차명진은 17대, 18대 국회의원을 하고 19대, 20대는 현재의 더불어민주당 김상희 의원, 약대 출신이죠. 노무현 정부에서 장관급 지도자를 맡았던, 장관급 자리를 맡았던 인물. 이번에 세 번째 리턴 매치가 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은 동지이자 선후배이며 35년 의리의 사나이들입니다. 세월에 관한 진실을 캐는 작업에서도 동지고 전광훈 목사가 오랫동안 이끌었던 청와대의 광야교회, 그리고 광화문 이승만 광장의 교회, 거기서도 항상 항상 두 사람은 같이 있었습니다. 자유민주 우파에서 보기 힘든 사나이의 의리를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